선왕이 문활,
제 선왕이 문활,
문왕지유,
문왕지유,
왈 과인지유,
왈 과인지유,
방 40리인데,
방 40리인데,
민 유의 의대는 하야오.
민 유의대는 하야오.
왈 문왕지유,
왈 문왕지유,
방 70리에,
방 70리에,
추요자 왕원이요,
추요자 왕유지요,
치토자 왕원,
치토자 왕원이요,
여민 동지하니,
여민 동지하니,
민 이의 소도,
민 이의 소도,
불역의호와,
불역의호와,
신시 지어경에,
신시 지어경에,
문국지 대금 연후,
문국지 대금 연후,
감입 이러니,
감입 이러니,
신문 교관지내,
신문 교관지내,
유유방 40리에,
유유방 40리에,
살기 미록자,
살기 미록자,
여 살인지죄라 하니,
여 살인지죄라 하니,
즉 시는
즉 시는
방 40리,
방 40리,
의정어 국중이라,
위정어 국중이라,
민 이의 대도,
민 이의 대도,
불역의호와.
불역의호와.
예, 제선왕이 묻습니다. 그 문왕의 유, 동산유자라고 했죠, 이게. 문왕의 동산이 방 70리, 사방 70리라 한데, 유저? 그렇습니까? 이게 유저는 저번에도 나왔었죠. 어지, 그 준말로 쓰인다고. 그럴 때는 저로 읽는다고. 모두 제자를. 그래서 정말 그렇습니까? 라고 묻자 맹자대왈, 맹자가 대답하기를 어전유진이다. 예, 기록에, 전에 기록의 유지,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러자 그 왕이 또 이렇게 말합니다. 약식이 대오와, 야, 그것처럼 이처럼 기대 그렇게 큰가요? 그런 말이에요.
그러자 맹자가 뭐라고 말하냐면 민유이 의소야요. 백성은 유, 오히려 이의 여겼습니다. 소 작다고 여겼어요. 왈 과인지유 방 40리에, 아니 그 과인의 동산은 사방 40리밖에 안 돼. 그런데도 민유의 의대는 하여 백성들이 도리어 이의 여기다 크다고 여기는 것은 하야 어째서입니까? 아니 그 문왕은 70리인데 백성들이 그걸 작다고 여겼는데 나는 그 반 정도밖에 안 되는 40리인데 왜 백성들은 크다고 하죠? 그런 말입니다. 문왕지유 방 70리에 문왕의 동산은 사방 70리인데 이 동산이 어떠냐? 추유자가 왕원이요. 추, 요 이게 다 꼴이죠. 그렇게 우리가 이 짐승들에게 먹이려고 풀 벤 거 이런 거. 그 꼴 베는 사람들이 가요. 그리고 치토자 왕원이요. 치는 꿩이고 토는 토끼 아닙니까? 말하자면 사냥꾼들이요. 이게 뭐 그 전문 사냥꾼이 아니라 가끔가다 이 꿩 잡고 토끼 잡고 사람들이 그렇게 그 고단백을 섭취하기 어려우니까 그런 사람들도 왕원이요 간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민 동지하니 백성과 더불어 동지 그것을 함께하니 민이의소 백성들이 적다고 이의 여기는 것이 부력의호 너무나 뭐뭐하지 않은가라고 저는 그렇게 하라고 했었죠. 부력호 이 부력군자와 부력여로와 이거를 갖다가 예전 어른들은 또한 뭐뭐하지 않은가 이렇게 해석했는데 그러면 그게 해석이 이상해요. 그 우리식 어법이라기보단 어거지로 해석해요. 그래서 저는 너무나라고 그렇게 좀 붙여봤는데 잘 어울리더라고요. 너무나 마땅하지 않겠어요? 그런 말이죠. 신이 시지어경에 제가 과거에 시라고 하는 것이 아까 초, 시 이런 게 전부 다 과거라는 소리죠. 제가 전에요. 지어경 국경에 이르러서 문국지대금이요. 이 나라에서 크게 금지하는 것을 물어요. 이제 이게 아마 맹자님의 버릇이겠죠. 어디 가보면 이 나라는 뭐를 제일 금기로 여겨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겠죠. 연후 그런 뒤에라야 감히 들어오는데 신문 저는 이렇게 들었네요.
교관지내. 교라고 하는 것은 궁성 바깥의 넓은 공터가 우리가 교회라고 보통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그게 교입니다. 그리고 관이라고 하는 것은 국경의 관문이에요. 그러니까 국경 관문과 그 왕이 사는 그곳 사이에 교관지내에 유유방 40리요. 동산 40리가 있는 거예요. 그 제성왕에. 근데 거기에서 살기 미록자, 수사슴 암사슴 미록이 뭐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미는 수사슴, 그 록은 암사슴. 그러니까 그냥 사슴이라고 하면 돼요. 근데 거기서 사슴을 죽이면 사슴을 죽인 자는 뭐와 같으냐면 살인지죄요. 사람을 죽인 죄와 같아. 아니 이게 그 사슴을 잡은 것을 사람 죽인 거랑 같이 한다는 건 이게 심해도 너무 심하죠. 이게 좀 사람들이 사슴 잡아가지고 영양 좀 채우겠다는데 이게 그러니 즉 시는 방 40리, 이것은 사방 40리가 우의정 국중이요. 국중 나라 한가운데다가 우의정이요 함정을 파는 거예요. 이거 이 정은 함정의 정자거든요. 그게 지금 당신의 눈에는 동산이지만 백성의 눈에는 함정인 거예요. 그게. 그래서 민이의대. 그러니까 그 백성들이 왜 이렇게 함정이 커요? <laughs> 말하자면 그렇게 여기는 거지. 민이의대. 백성들이 크다고 여기는 거 불여우효. 너무나 마땅하지 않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까도 이익에 대해서 자사님이 인의야말로 정말 가장 큰 이익이 아니겠나 뭐 이런 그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이거 생각해 볼 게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이익이라는 것이 그 말하자면 이재용 가문의 이익, 박근혜의 이익, 박근혜 가문의 이익, 문재인 가문의 이익, 이럴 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 이익이라는 게 백성의 이익이 된다고 해보세요. 삼성이 잘 되는 것이 백성의 이익이 되고 그 문재인 정부가 나가는 것이 백성의 이익이 된다고 한다면 그 칭송받죠. 그래서 우리가 이익이, 인의다, 이익이다 이런 거에 너무 사실 얽매일 것은 없어요. 맹자님이 말하는 인의라고 하는 것도 역시 백성들을 굽어 살피는 거거든요. 맹자님이 말하는 그 왕도 정치의 요점이 뭡니까? 백성들이 먹고 사는 거예요. 첫 번째. 거기에다가 두 번째 뭐예요?
공경함, 효도함, 그런 윤리적인 것을 갖추는 그게 왕도 정치라고 말하잖아요. 그 어려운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사실은. 근데 이건 뭐 보면은 그 말로는 뭐 백성을 위해서 뭐를 한다, 뭐를 한다 해놓고 실제로 보면 자기네 소수의 이익만을 위한 그런 일들만 하니까 이게 그 문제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또 봅시다. 제선왕이 문활.
제선왕이 문활.
교린내.
교린내.
아, 다시 할게요. 교린국의 유도호이까.
교린국의 유도호리까.
맹자 대활.
맹자 대활.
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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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자라사.
유인자라사.
위 능 이대 사소하니.
위 능이 대사소하니.
시고로.
시고로.
탕사 가리오.
탕사 가리오.
문왕 사곤이라.
문왕 사곤이라.
유지자라사.
이
유지자.
유지자.
라사.
위 능 이소 사대니.
능 이소 사대니.
고로 태왕이.
고로 태왕이.
이게 대지만 태로 읽으셔야 됩니다. 태왕이 사 훈육하고.
태왕이 사 수육하고.
구천이 사오하다.
구천이 사오하다.
예, 그리고 두 페이지 넘기시고 이대 사소자는 낙천자야요.
이대 사소자는 낙천자요.
이소 사대자는 외천자야라.
이소 사대자는 외천자라.
외천자야.
낙천자는 보천하하고.
낙천자는 보천하하고.
외천자는 보기국이라.
외천자는 보기국이라.
그 다음 넘겨서 시운호대.
시운호대.
의대.
외천지의
외천지위
우시보지라.
우시보지라.
왕활 대제라 언이여.
왕활 대제라 언이여.
과인 유질하니.
과인 유질하니.
과인이 호용이라.
과인이 호용이라.
자, 우선 요까지만. 네, 여기서 왜냐면 계속 되겠어요. 그래서 끊죠.
제선왕이 묻습니다. 이게 제선왕이 제우양의 그 다음 왕인데 너무 달라요. 제 나라 우양하고. 우양은 어떻게 하면 부국강병을 할까를 고민했는데 이 그 제선왕은 어떻게 하면은 <laughs> 본인 한 몸을 그냥 잘 이렇게 아버님 살아계실 때도 그랬어요. 아버님이 벌으신 거는 아버지 어머니가 다 쓰고 가셔요. 이거요 자식들한테 줘봐야 불로소득이 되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잘못하면 패가망신하게 돼요. 돈 있으면 기집질하고, 돈 있으면 노름하고, 돈 있으면 뭐 투자한다고 하고, 뭐 아니면 증권에 투자해서 뭐 이익을 뭐 잘못하면 완전 쫄딱 망하고 패가망신해. 망하는 건 그래도 좀 덜해. 이건 패가망신하면 진짜 어디다 얼굴 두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이게 제가 공부하면서 그런 얘기는 꼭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은 별로 제 얘기 신경 안 쓰더라고요. 어떻게 자식한테 물려줄까 이거를 전부 생각하는데 정말 그게 옳은 건가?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저번에도 우리 휴식에 대해서 얘기했었지 않습니까? 그 이제 웬만하면 이제 휴식을 좀 가질 그런 때가 지금 여기 이렇게 특히 두 분은 온 것 같은데 우리 종필 씨 뭐 아직 자제분들이 <laughs> 저기 하니까 어렵지만 근데 그런 거를 정말 잘 현명하게, 진짜 현명하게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 정말 필요해요. 저는 좀 과거에 그랬거든요. 사람들한테. 뭐 지금이야 뭐 완전 거지지만 예전엔 그래도 저도 좀 돈도 좀 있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럴 때에 돈을 잘 써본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근데 오히려 지금 돈이 없으니까 더 잘 쓰는 것 같아요. 지금 나와가지고. 예, 그런 느낌을 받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정말 꼭 써야 돼요. 또는 쓰더라도 몇 단계 더 앞서는 어떤 그런 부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쓸 수 있는 그런 슬기로움, 좋게 말하면, 나쁘게 말하면 좀 교활하다고 말할까? 그런 것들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지금 우리 집 늦둥이가 이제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거 이런 거 강의한 거 전부 걔가 영역하거든요. 그럼 걔가 영역하면 돈 줘요.
제가 여기서 가져가는 것보다 더 커요. 한 편씩 하는 거에. 뭐 이거 네 편 하니까 엄청난 거죠.
영어를 잘하시는가 보죠?
네. 아, 예. 그냥 미국에 1년 갔다 왔거든요. 교환학생으로. 근데 잘해요.
그다음에
거기 수업을 들으니까. 거기서도 뭐 excellent 뭐 이런 것도 표창도 받고 그랬는데 하여튼 근데 걔한테 그렇게 하는데 그게 얼마나 큰 투자인 거예요. 그죠? 왜 그러냐면요. 저는 돈이 없어서 바둥바둥하지만 걔도 걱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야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돈을 갖고 쓰지 않으면 그건 죽은 돈이야. 근데 내가 돈을 갖고 너한테 주자니? 그럼 너한테 주면 네가 그거 갖고 또 어떻게 해? 그러면 돈이 환전이 돼. 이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걔한테 얘기는 안 했지만 걔가 지금 네 과목 아닙니까? 맹자, 노자, 채근담, 통감. 걔 그냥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공부를 어디 가서 하겠어. 그래서 걔 스스로 자 느낌인지 모르지만 맨 처음보다 지금 보면 조금 수양이 된 것 같아요. 약간. 그냥 늘 다시 원위치되고 원위치되고 하지만 그러다 그렇게 지 욕심대로 나갔다가 또 수양이 되고 이게 계속 되다 보면 나중에 어떻게 될지 알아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나 이거 진짜 잘 쓰는 거다. 그렇게 생각해요.
저기 제가 이제 수업 중에 이제 이게 또 하나 여담일 수도 있는데, 근데 중요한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그 재물이라는 거 저도 없지만은 근데 자식한테 물려주려고 애쓰는 난 그 일부분은 이해를 해요.
네.
왜?
그거는 빼고요. 그건 다 이해할 테니까요. 예, 예.
아니요. 그래요.
예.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이게 이 사회생활하는데 이제 경쟁이라는 측면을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자기가 너무 재물이 자기나 자기 집안에 너무 재물이 없으면요. 좋은 교육도 못 받고 그 자기가 또 활동하는데 그만큼 지장되고 낙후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그건 사실.
특별한 사람이 아닌 이상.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기반을 가져야 된다. 물질적 기반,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식한테도 큰 돈을 물려줘서 아무 맹탕인 사람한테 큰 돈, 그게 악이 되지만, 재앙이 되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인 거를 약간 물려주는 게, 예를 들어서 한 집 한 채 정도를 물려준다든가, 그거는 부모 의무가 아닌가.
무지 크다.
무지 크다. 근데요, 하여튼 이 얘기가 옆으로 샜어요. 그래서 다시 원위치하죠. 예, 원위치하고요.
예.
근데 이게 바로 그런 마음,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집안채는 물려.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애들을 망가뜨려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생각해 보면 선생님은 스스로 해서 마련했잖아요. 지금 우리 집 같은 경우도 제 처랑 저랑 어떻게 시작했냐면 월세방부터 시작했거든요. 사월세방. 그래가지고 뭐 어떤 비극도 맛보고 막 그랬는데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아주 스스로 맨몸에서 일어나가지고 쭉 했어요. 우리 어른들이 도와줬다는 건 달라고 하지 않은 것만으로도 우리는 도움을 받은 걸로 생각하고 그렇게 살았는데, 근데 이 스스로 이렇게 일어나는 부분에 대해서 아, 얘를 이렇게 해주면 조금 더 부축이 되겠구나, 이런 것들은 좋지만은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그런 것들은 제가 보기에 너무 커요, 선생님. 그것들은 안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잘 쓰는 말이 있어요. 같은 10만 원, 100만 원을 남한테 써봐라. 칭송받는다. 자식한테 그거 줘봐야 그거는 칭송이 아니야. 왜 더 안 주냐? 말하자면 이거로 그러죠. 그러니까 이게 애들 버려요. 저는 그래요. 그래서 전에 예전 우리 집사람이 저 젊어서 뭐 그런 거 막 늙어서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전 그랬어요. 그런 생각 갖지 마라. 제 말을 듣진 않지만 전 그렇게 분명히 제 입장을 얘기해요. 애들을 제대로 공부할 수 있게 하고 또 가능하면 남한테 이로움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키우면 그것이 제일 큰 투자인 거지. 그 이상의 투자는 없는 거다. 그것이야말로 유산이지. 우리가 유산이라는 걸 왜 물질적으로 생각하냐. 물질의 토대에 의해서 그런 게 이루어지지만은 그런 가치 있는 삶을 지향할 수 있게끔 애들을 그렇게 길러야죠. 다행히 <clears throat> 우리 애들은 크게 벗어난 것 같진 않아요. 그런 부분에서 고맙게도 애들이. 그래서 무척 저는 고마워했어요. 재작년에 제 큰딸이 박사학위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걔한테 그랬어요. 아, 너무나 고맙다. 아빠는 평생, 저는 말이죠, 우리 애들 케이크 한 번을 사준 일이 없어요.
저 공부하기 바빴고, 그래서 어쩜 넌 이렇게 고맙니? 내가 박사였고 또 우리 딸이 2대 박사 된 거잖아요. 여기 이제 충대에서 받았는데, 너 난 너무 고맙다 너한테. 내가 너한테 해준 게 아무것도 없고, 미국에도 그 교수들이 유학 가라 막 그렇게 할 때도 돈이 없어서 못 보내고, 조금 전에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돈이 필요는 하죠. 그런데도 유학도 안 가고 그 영문과에서 학위 딴 것도 처음이라고 하대요, 우리 아이가. 그런데 하여튼 난 너무너무 고맙다. 네 스스로 다 그렇게 해서 한 게. 그리고 그 애가 그 전 한 3년 전에 저한테 묻더라고요. 2년 전이구나. 아, 아빠, 나중에 박사학위 따면 그 다음에 뭐 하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1년에 한두 번 얘기해요. 큰아이랑은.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너라면 난 평생 공부합니다. 사람들은 공부해서 뭐 하냐라고 하지만 진짜 공부하면 남 주냐. 공부하면 지금 어제 그제도요. 그냥 저는 움직이면 다 좋은 일이에요. 그 뒤에 마티제에 저 사는 그 동네 그 마티제가 한 300m 좀 넘거든요. 거기 산중에 홀로 사는 사람이 귀에서 막 고름이 나와요. 그러니까 뇌에 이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귀에 이렇게 이 고름이 나와요. 저 그 침으로 치료해줬거든요. 아, 더러워요. 막 그냥 석회 끼고, <laughs> 아이고, 더러워가지고 진짜 참 놓기가 그런데 그 사람 아픈 걸 생각하면 참 마음이 아파가지고 그 얼마나 좋은 일을 하는 거예요. 저 막 스스로 막 뿌듯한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이 뭐 저한테 뭐를 막 주려고 그래. 뭐 커피를 끓여줄까요? 거기 이제 옆에 이제 그 가게 있거든요. 그 가게에서 그 사람이 사는 거지만, 그 산중에서 홀로 사는 그 사내가 정부에서 그 가난한 사람 보조하는 거 그거 받아요. 그래서 한 달에 뭐 50만 원인가 얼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로 생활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일을 한다라는 게 얼마나 기뻐요. 그래서 우리 큰아이한테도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공부를 사람들이 제대로 안 해서 그렇지 공부를 제대로 해봐라. 정말 남들한테 이로운 일을 무지무지하게 많이 할 수 있다. 그게 평생 내가 너라면 난 평생 공부하겠다. 우리 아버님은 제가 공부하는 걸 싫어했어요. 저는 대학원 갈 때도 숨어서 공부했어요. 저 공부를 못하게 해서. 교사나 하지. 그래가지고 그냥 제 스스로 막 그렇게 갔어요. 뭐 대학원에서 고생한 거 이루 말할 수 없죠. 뭐.
뭐 하루 한 끼씩 먹고 그것도 라면이나 뭐 김밥, 그리고 방도 불 뗄 수 없는 방을 얻어가지고 뭐 돈이 그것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막 잇몸이 다 무너져 버렸어요. 그 30 중반. 그렇게 그래서 그 지금도 계속 해마다 그걸 때워요. 떨어져 나라고 때우고. 이게 30 중반에 그랬어요. 그 치과 갔더니 몸에 영양이 없으면 여기서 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어렵게 생활했기 때문에 우리 애들도 어렵게 생활해야 된다. 전 그런 생각은 안 해요. 안 하는데 그러나 애들이 스스로 노력해서 어떤 길을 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 그런 점에서 제가 제 처한테도 그랬거든요. 당신이 가장 어머니 노릇하는 것은 당신의 길을 잘 가면 돼. 지금 모든 가족의 문제는 어떤 한 사람이 잘못되면 그 가족이 다 무너져 버려요. 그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든 육체적으로 뭐가 됐든 간에 뭐 예를 들면 그 뭐 치매가 왔다든가 뭐 이런, 그럼 그 집안이 거의 무너져 버려요. 이게 그렇게 되듯이 한 사람, 당신은 당신이, 나는 나는 나대로 내 길을 잘 가고 당신은 당신의 길을 가면서 제대로 성취하는 게, 이게 애들한테 가장 큰 교육이다. 가장 큰 지원이다. 전 그렇게 얘기를 해요. 스스로 잘하라. 내가 못한 걸 자식들한테 바라고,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야. 아니 자기도 못한 걸 어떻게 자식이 하냐고. 그건 안 돼. 그런 자식이 있다면 그건 굉장한 자식이에요. 아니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은 애든지. 그걸 이겨내기 위해서, 견디기 위해서. 아, 참 얘기가 너무 옆으로 샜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이런 얘기가 더 좋아요.
다시. 아니 그래도요.
아니, 공부하는 것보다도.
예. 아니 선생님 그래도요.
<laughs> 아, 이런 얘기 가끔 좀 합시다.
그래도 예.
저, 예.
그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제가 강의 보면요 너무 많아요.
아니요, 그렇잖아요. 예.
제선왕이 문할, 제선왕이 묻기를. 제가 왜 아까 교린이라고 했냐면요, 이게.